시청자 여러분, 그동안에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또 오늘 우리 계속해서 우리 앞으로 이루어질 말씀들을 공부합니다. 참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것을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보다 보면 참 어떨 땐 처절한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만 보게 되면은 참 너무나 어떨 때 보면은 잔인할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지는데, 참 그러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4000년 동안 수많은 선지자들을 희생하고 참 핍박을 받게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증거했고, 그 증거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예수라는 이름으로 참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올라가신 지 2000년 동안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를 꼭 믿으라고 증거하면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고 이렇게 증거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또 의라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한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워지는 길밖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없다는 그러한 성령님의 책망하심이 계속 있었고, 또 마찬가지로 이 세상 임금, 잠깐 동안 세상을 인수받아서 통치하고 있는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는 이미 심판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 안으로 돌아오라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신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 증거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만간 이제는 참 6일이 지나고, 참 인간의 숫자 6일이 지나고 하나님의 숫자 7번째 날이 될 때, 이때 정말 끝까지 믿지 않았던 사람들을 유대인이고 이방인이고 할 것 없이 심판하는 장면을 우리가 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적그리스도가 주는 그 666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심판을 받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이 환란 때에 그래도 그 추수로 말할 것 같으면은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나머지 이삭들을 줍는 하나님의 그 참 마지막 그 사랑의 표현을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고 속히 이루어질 일이라고 분명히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될 일들을 우리가 모른다면 이 땅을 살아가는데 지혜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셨다면 이 요한계시록을 배울 때 내가 어떤 자세로 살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고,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분이 있다면 바로 오늘이 구원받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축복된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그 진노의 포도즙 틀에 관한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요한계시록 14장 14절을 우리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쳐다보니 보라, 흰 구름이라. 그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분의 머리에는 금면류관을 썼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구름 그러면은 우리 주님과 관련됩니다. 주님이 승천할 때도 구름이 가렸고, 또 요한계시록 1장에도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선지자를 통해서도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다. 그들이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다. 이렇게 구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리고 하늘 보좌도 구름으로 딱 덮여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서도 구름이 탁 끼니까 제사장들이 제사 드리지 못하고 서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그들이 제사를 드린 것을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인자 같은 이라는 건 분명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그분이 아직 지상에는 내려오지 않았지만 하늘에 계시면서 이 낫을 가지고, 낫이라는 것은 이 곡식을 비워가지고 이제 모아드리는 그러한 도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도 벼를 수확할 때 낫으로 옛날에 비웠죠. 지금이야 기계로 하지만. 그래서 여기는 인자 같으니 바로 주님인데 주의 천사가 천사의 형태로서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분이 땅으로 내려오실 때는 그때는 낫을 가지고 휘두르는 게 아니고 백마를 타고 내려온다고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땅에 심판하러 완전히 내려오시기 전에 하늘에서 그래도 환란 때에 믿는 사람들을 참 이삭 죽기 같은 식으로 그들을 이렇게 추수해서 하늘로 올려주는 이러한 그 마지막 주님의 사랑이 여기에 잠겨 있는 겁니다. 사실 성경에 보게 되면 주님이 땅에 오시게 될 때 스가랴에서 보게 되면은 참 주님이 실제 땅에 내려와가지고 그 감람산, 소위 올리브 마운트죠. 올리브산에, 감람산에 주님의 발이 딱 내려앉을 때 되면은 그때는 이 이 산이 탁 그 양쪽으로 갈라져 가지고요, 아주 완전히 갈라지고 동쪽 문으로 해서 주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는 것을 우리가 스가랴 14장 1절로 21절에 여러분 읽어보시면 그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그 안에 이루어질 예언들이 들었는데 그 예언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다시 하늘과 땅을 통일하는 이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구약은 역사적인만 기록이 아니라 그 속에는 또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예언은 두 가지 이중적인 그러한 일을 말씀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는 환란이 끝나기 전에, 7년 환란이 끝나기 전에 한번 모습을 나타내신다. 구름 사이에서 나타내셔서 마지막 이삭 죽기를 한다는 것을 여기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우리 보게 되면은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요셉이라는 사람은 먼저 그가 종으로 팔려가서 애굽에 먼저 가 있게 됐고, 그 바로 왕의 그 꿈을 해석해 줌으로 결국 그가 총리 대신이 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살고 있는 70명 정도 되는 이스라엘 자손이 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그들이 애굽에 곡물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 형제들을 보냈죠. 그래서 결국 요셉을 통해서 그들이 다 애굽 땅에 들어와서 편히 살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요셉이 7년 기근이 끝나기 전에 그 형제들을 만난 것처럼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7년 환란이 끝나기 전에 그 남아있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만나주시는 장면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들을 수확하는 장면, 그들을 구원하는 장면이 바로 여기 나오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낫을 들고 구름 위에 나타나셨다. 큰 면류관을 썼다는 것은 바로 왕이심을 얘기하죠. 그래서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이 바로 그분이 왕으로 앞으로 오실 것을 여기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4장 15절을 계속해서 보도록 할까요? 그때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 구름 위에 앉으신 그분께 큰 음성으로 부르짖기를 주의 낫을 내어 곡식을 거두소서. 주께서 거두실 때가 되었으니 이는 땅의 곡식이 익었음이니이다. 이 사람들을 곡식으로 이렇게 얘기했죠. 마태복음 3장에 봐도 그 John the Baptist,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죠. 그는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결국 믿고 구원받은 생명을 받은 사람들을 알곡으로 표현됐고, 그 안에 생명이 없는 사람들을 마치 쭉정이로 표현한 것처럼 이렇게 그 말씀대로 마태복음 3장에 있는 말씀대로 지금 주님이 이제 추수하는 장면입니다. 우선 먼저 알곡을 모아드리는 장면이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말씀들로서 예레미야서 6장 9절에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야고보서 5장 7절에 볼 수 있고, 마태복음 13장 39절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말씀 보게 되면은 그 알곡과 쭉정이 비유가 나오죠. 알곡과 가라지 비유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 원래 유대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그 알곡은 보리고, 그 다음에 그 쭉정이는 독보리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보리인데 하나는 진짜 보리고 하나는 독보리인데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잘 구분이 안 되지요. 그러나 끝까지 추수 때까지 두어가지고 먼저 알곡은 먼저 걸어들고 나중에 쭉정이 그 가라지는 전부 불에 태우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이 성경은 여러분이 찾아보시도록 하고, 오늘은 우리 함께 예레미야서 6장 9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로 환란 때 일어날 일을 미리 예언했습니다. 예레미야 6장 9절에 보면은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포도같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샅샅이 주우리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죠. 샅샅이 주우리니 광주리에 포도를 따는 자같이 네 손을 돌이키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요한계시록 지금 이제 14장 16절 보면은 이제 이와 연관된 말씀이 나오죠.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계시록 14장 16절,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대어 곡식을 거두더라. 이삭 죽게 하는 겁니다. 환란 때입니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교회가 이미 다 휴거되고 몇 년이 지난 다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상에는 그리스도인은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고 환란에 넘어간 예수를 믿지 않은 유대인들과 앞으로 이제 이방인들 중에 믿는 사람들이 이제 구원받는 장면들이 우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마태복음 13장 39절에 그 알곡과 쭉정이 비유에, 가라지 비유에 나오고, 또 이사야 66장 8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알고 이제 계속해 보겠습니다. 이제 알곡을 추수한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심판받을 쭉정이들을, 가라지를 이제 어떻게 심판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요한계시록 14장 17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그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아까 처음에 곡식을 추수하신 분은 인자 같은 이고 바로 주님이고, 그 다음에 주님이 곡식을 다 하늘로 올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른 천사가 나오는데 또 역시 날카로운 참 시퍼런 낫을 가졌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보세요. 18절 보게 되면, 18절 19절 보게 되면은 여기에 추수는 추수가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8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8절. 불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또 한 천사가 제단에서 나와 예리한 낫을 가진 자에게 큰 소리로 외쳐 말하기를, 너의 예리한 낫을 대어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이는 그 포도들이 다 익었음이라고 하더라. 근데 이 곡식을 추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가라지 쭉정이를 가지고 뭐라는가 하면은 포도송이다, 포도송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본 것은 땅의 수확으로 낫을 가지고 주님이 직접 알곡들을 참 구원받은 사람들을 다시 수확하는 장면이었고, 지금 18절 이제 19절에 가보게 되면은 땅의 포도송이를 이제 수확을 하는데 이것은 좀 다른 면입니다. 불을 가진 천사가 낫을 가진 천사에게 말했다. 그래서 우리가 14장 19절 보면은 이제 여기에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대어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즙 틀에 던져 넣으니라. 이 땅의 포도송이는 하늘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즙 틀에 던져 넣었다. 어? 던져 넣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은 옛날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 그러지만 포도즙을 만들 때 그 포도즙 틀에다가 포도를 잔뜩 집어넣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막 그 포도를 밟습니다. 그러면은 그 포도즙 틀 옆에 있는 구멍으로 포도즙이 착 나오게 되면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담궈 놓죠. 이게 바로 포도주입니다. 그럼 빨간 포도즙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여기 포도즙 틀에 들어가는 포도송이는 진짜 포도가 아니라 심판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서 무엇이 나오겠습니까? 피가 나오겠죠. 포도주와 똑같은 붉은 포도에서 나오는 그러한 빛깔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창고에 모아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포도즙 틀에 던져 넣어서 피가 흘러나온다. 피가 흘러나오는데 앞으로 성경을 보게 되면은 얼마나 피가 많이 나오는지 160마일 정도 되는 그러한 거리의 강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 높이는 말 고삐까지 이른다고 그랬습니다. 참 비참하죠. 그러나 우리가 참 여기 이 장면만 보면은 참 너무나 잔인하고 비참해 보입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 6,000년 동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포함해서 유대인들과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 흘린 피를 다 보탠다면은 엄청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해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지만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립니다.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분이 있다면 오늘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의로워지는 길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흘리신 하나님의 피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영접할 때 내 모든 죄가 다 없어지고 용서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다른 길이 있으면 좋습니다.
다른 길이 있다면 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심지어 부처도 자기 옛날에 죽기 전에 그런 얘기했습니다. 팔만대장경에서 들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오시게 되면은 내가 가르친 도는 다 기름 없는 등불이다. 한자로 표시하면은 하시야소래, 오도 무유지등야라 이런 말을 했고, 공자 선생도 먼 훗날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면 너희는 그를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길이 아님을 알고 죽어가면서 그들의 입을 통해서 진리를 말하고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늘이 바로 구원받을 때고 은혜 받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아까 읽은 14장 15절 16절 알곡을 거두는 것은 환란 때에 넘어가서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그때 적그리스도의 666의 인을 받지 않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사람들은 이렇게 마지막 참 이삭 죽기식으로 참 주님이 지상재림에서 완전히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구원을 받는 장면이었고, 그 다음에 14장 18절 19절은 이제 주님이 재림하셔 가지고 포도즙틀을 밟고 엄청난 유혈적인 그런 심판이 있을 것. 마지막 심판, 무차별한 심판. 이제 지상에는 아무도 믿는 사람이 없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사람이 없는 그때에 이제 무차별적으로 주님이 짓밟는, 그러므로 포도즙틀에 넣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심판하는 그러한 장면이 미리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잠깐 참고적으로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우리 신명기 32장 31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의 반석이 우리들의 반석과 같지 않음을 우리의 원수들까지도 스스로 판단하는도다. 그들의 반석이 나오고 우리의 반석이 나옵니다. 사실 그들이 반석 그럴 때 그 영어로 락이죠. 락. 뒤에 반석도 락입니다. 바위라는 락인데, 락인데 그 첫 번째 락은 소문자 락입니다. 두 번째 락은 대문자 락입니다. 우리의 반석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운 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교회 위에 지체로 세워졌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구원이 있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조그만 반석이 있습니다. 베드로 위에다가 교회를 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 베드로 성당이죠. 저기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위에 세운 그 교회가 아니고 진짜 반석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운 교회가 바로 교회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은 베드로 위에 세웠다는 그 종교기관이 수많은 유대인과 수많은 크리스찬들을 죽였습니다.
많은 전쟁을 통해서 죽였습니다. 이걸 참 누가 알겠습니까? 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받은 사람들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너무 가려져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32장 신명기 32장 또 32절을 보게 되면은 그들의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들에서 나온 것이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 송이들은 쓰며. 여기 그들이 누굽니까? 조그만 반석, 바로 베드로라는 사람의 교회를 세운 사람. 그래서 베드로를 최초의 교황이라고 그러죠. 그들이 일대 교황이 베드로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세운 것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이 반석이 베드로가 아니고 피터라는 것은 조그만 돌멩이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큰 반석이죠. 그들의 반석, 그들의 포도송이는 쓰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도즙틀에 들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 교회에 있지 않고 잘못된 데 있는 사람들이 모르고 이렇게 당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 17장 18장에 가보게 되면은 그 창녀, 음녀라는 여인이 나오죠. 그 음녀가 바로 17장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여인은 모든 민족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이다. 도성이 저기 로마에 있습니다. 그들은 포도주에 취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신명기 계속해서 32장 33절을 보게 되면 그들의 포도주는 용의 독이요 독사의 지독한 독이라. 독사, 용 다 같이 사탄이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포도주는 요한계시록 17장 4절 6절과 18장 3절에 큰 바벨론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음녀, 창녀와도 관련이 되는데 그녀는 술 취한 포도주의 애호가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기초한 하나님의 참된 교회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음녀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14장에 이 땅의 포도는 구원받지 못한 그러한 종교인들의 거대한 집단들이 그 안에 들어갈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고, 바로 그 사람들은 그분의 발에 짓밟혀서 피로 그분의 옷을 온통 적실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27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장면을 적나라하게 나타낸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어디 나오는가 하면은 이사야서 63장 1절로 4절과 그 다음에 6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얼마나 참 요한계시록과 맞는가. 결국 구약과 요한계시록이 다 통합니다. 선지서와. 이사야서 63장 1절로 4절로 6절 보겠습니다. 보스라에서 물들인 옷을 입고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인가? 그의 의복은 화려하고 그의 능력의 위엄으로 거니는 이가 누구인가? 의로 말하는 나니 구원하기에 능력이 있도다.
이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한 장면이죠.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은 자 같은가? 나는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고 백성 중에 나와 함께한 자가 아무도 없었도다. 나의 분함으로 그들을 밟고 나의 진노함 속에서 그들을 짓밟으리니 그러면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서 내가 내 의복을 모두 얼룩지게 할 것이라. 이는 복수의 날이 내 마음속에 있고 내 구속의 해가 오기 때문이라. 내가 나의 분함으로 백성들을 밟을 것이요 나의 분노로 그들에게 마시게 하리라. 또 내가 그들의 기력을 땅으로 끌어내리겠노라. 주님이 6,000년 동안을 참으셨습니다. 당신이 이 땅에서 죽으시고도 2,000년을 참으셨습니다. 그런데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의심할 것 없이 이제는 주님이 분함으로 이제는 6,000년을 기다리시고 6일을 기다리시고 이제 하나님이 쉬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예? 우리가 잘 때도 주님은 졸지 않고 주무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굉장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그러나 완전히 마지막 심판을 하고 사탄을 다 감옥에 가둬버리고 의인들을 다 데려가시고 그 다음에 악인들을 심판하면 주님은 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죽으러 오셨던 주님의 이야기 아닙니다. 여기서는 이제는 복수하러 오시는 유다지파의 그 포효하는 사자로서, 우는 사자가 아니라 포효하는 사자로서 적들을 찢어발겨서 피가 그의 옷에 온통 튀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19장 13절 15절에 가보면 주님이 재림할 때 똑같은 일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14장 20절 볼까요? 그리고 그 말씀 후에 우리 한번 그 장면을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포도즙 틀이 도성 밖에서 짓밟히리니 그 틀에서 피가 흘러나와 말고삐까지 닿고 1600 스타디온까지 퍼지더라. 에? 그러면 여러분 한번 그림을 보실까요? 참 상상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참 주님께서 백마를 타고 오실 때 많은 주의 천사들이 따릅니다. 주의 군대들이 따릅니다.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초림 때는 주님의 피가 이 땅에 흥건했지만 재림 때는 주님을 끝까지 믿지 않은 악인들의 피가 주님의 하얀 아름다운 옷을 적시어서 얼룩지게 할 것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옛날에는 자비롭고 온유하시고 세상죄를 다 짊어지시고 소리 없이 죽으셨던 주님은 이제는 그렇게 다시 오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초림 때는 은혜의 날이었지만은 다시 재림할 때는 요엘서에 나온 것처럼 흑암의 날이요, 슬픔의 날이요, 또 구름의 날이고 깊은 흑암이라고 나와 있고, 요엘서뿐만 아니라 나훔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거기에 적나라하게 나와 있고, 소서신지의 대부분이 주님의 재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요엘서만 한번 우리 먼저 찾아볼 거예요. 요엘서 1장 15절 보면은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나옵니다. 슬프다 그날이요, 이는 주의 날이 가까웠으며 전능하신 분으로부터 오는 멸망처럼 그날이 올 것이라. 참 이렇게 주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선지서들이 대부분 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얘기예요. 예? 그래서 재림에 관해서 이 말씀뿐만 아니라 또 나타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시편 68편 23절도 있고 사사기 5장 21절도 있고 이사야서 63장 1절도 있고 34장 5절 6절, 또 하박국 3장 15절, 이런 구절들 화면에 보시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구절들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일어난 일들이 완전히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로 오늘날 구원받으면 주님 오실 때 다 환난을 통과하지 않고 다 올라갈 텐데 지금 거듭나지는 안 됩니다. 주님이 그랬죠? 니고데모에게 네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100% 그분을 구주로 영접했습니까? 나는 종이고 이제 그분이 나의 모든 것에 주가 되신, 그렇게 완전히 서원하고 무릎을 꿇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종교적으로 적당히 기도했습니까? 주님은 중심을 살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다 한편 못해 박혔던 강도는 진정으로 주여, 주의 왕국이 임할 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습니다. 진정으로 부를 때 구원 얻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진정으로 주님을 부르지 않은 사람은 구원 못 받습니다. 주님은 중심을 보기 때문입니다. 전심을 다해서 주님을 믿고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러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와 구원의 날이 되게 하시고 이 메시지를 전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환난과 심판에 들어가지 않고 은혜의 날에 구원받는 자를 인도하는 축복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